안녕하세요. 허니아트의 허니입니다. 얼굴 쉽게 그리는 방법. 1. 얼굴을 잘 관찰한다. 우선 그리고자 하는 인물의 얼굴을 잘 관찰한다 입니다. 자를 가지고 재보는 방법이 있고, 간단하게 가로 세로 중심선을 몇 개 그리고 시작하는 방법이 있고, 연필로 또는 자로 재보는 방법이 있고, 나중에 실력이 쌓이면 순전히 목척으로만 그리기도 가능해지는데, 초보자일 때는 철저히 재보고 가로와 세로 다른 부분과 비교하며 재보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의 눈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자나 캔버스 등으로 길이나 넓이 등을 정확하게 측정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2번 구도잡기. 우선 사진을 보고 그리든 직접 인물을 보고 그리든 모델을 잘 관찰하고 화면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얼마나 크게 그리고 여백은 어느 정도 남길 것인가 계획을 잡는 일, 이것을 구도를 잡는다고 합니다. 건축에서 예를 들면 설계도 그리기와 같습니다. 설계도 없이 무조건 벽을 세우고 현관을 만들고 이렇게 할 수가 없겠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그림에서도 구도를 잘 잡아야지만 좋은 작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얼굴에서 눈이나 코, 입 등 중요한 작은 부분을 먼저 그려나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주로 만화를 공부하는 사람들이 어느 한 부분부터 그려나가는 방법으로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들은 그렇게 습관을 들이면 얼굴 형태가 많이 틀리게 됩니다. 그리고 배우는데 훨씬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큰 형태부터 그리고 점점 작은 형태를 그려나가는 것이 인물을 크게 보고 관찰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며 실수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3. 얼굴의 비례를 알고 그리자. 얼굴의 길이와 넓이의 비례. 일반적으로 정면일 때 눈은 얼굴의 절반의 중앙에 위치합니다. 1대 1대 1, 이마에서 눈썹까지, 코에서 눈썹에서 코까지, 그리고 코에서 턱까지 얼굴을 그릴 때 얼굴 전체 길이에 비해 얼굴 넓이, 이마 넓이 1에 비해서 코까지 길이 1, 코에서 턱까지 길이 1 등을 비교해보고 점검하고 해야지만 비슷하게 됩니다. 초보자일 때는 최대한 닮게 그리려고 노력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닮게 그릴 수 있을 때 변형이나 왜곡을 하더라도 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작은 부분, 눈이나 눈썹, 코, 입 등 작은 부분부터 먼저 그리다 보면 처음에 조금만 틀리게 되어도 그와 비례해서 다른 것이 더 많이 틀리기 때문입니다. 큰 덩어리부터 먼저 그리는 것이 좋습니다. 길이나 넓이, 간격 등을 눈 크기와 코의 넓이, 눈 사이의 간격 등이 1대1대 1입니다. 서로 cross checking 하면서 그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초보자일 때는 유명한 명화나 좋아하는 작가 작품을 많이 따라 그려보는 것, 모작하는 것이 좋은 공부가 됩니다. 19세기 러시아의 사실주의 거장인 일리아 레핀은 한 작품을 이해하려면 똑같이 그려봐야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BLACKPINK 제니를 모델로 스케치하면서 형태를 잡는 방법과 명암을 표현하는 방법을 공부해 봅니다. 먼저 형태를 잡는 방법으로 오늘은 컴파스로 얼굴의 넓이와 길이를 재보고 같은 지점을 파악하여 비례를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얼굴의 중심에 직선을 하나 그리고 눈은 얼굴 길이의 중앙에 위치합니다. 컴파스와 자를 이용해서 얼굴 넓이를 재고 눈을 중심으로 해서 넓이와 길이를 1대1 크기로 그리드를 하나 그립니다. 그리고 눈의 위치와 크기를 정하고 코의 위치와 넓이 등도 찾아서 크로스 체크하면서 위치를 찾아 그립니다. 지금 이 사진은 로우 앵글로 아래에서 위로 올려다보면서 촬영한 모습으로 귀의 위치를 보면 알 수 있는데, 보통은 눈썹 높이의 귀가 있는데 지금은 눈의 위치에 귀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형태가 완성되면 연필선으로 명암 표현을 합니다. 가장 어두운 부분부터 윤곽선이나 머리카락, 귀, 눈, 코, 입 등 이목구비의 형태, 위치와 크기를 정확하게 찾아 그립니다. 가장 어두운 부분부터 점차 밝은 곳으로 연필선의 강약으로 명암을 그려나갑니다. 밝은 얼굴색이나 부드러운 피부 표현은 휴지나 면봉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문질러 줍니다. 이렇게 오늘은 컴파스를 이용해서 얼굴을 닮게 그리는 방법을 공부했습니다. 중심선을 긋는 방법이나 얼굴 넓이에 비례해서 길이를 체크하고 서로 크로스 체크하면서 형태의 정확성을 키워나가는 방법입니다. 그리드를 촘촘하게 1cm, 2cm 또는 3cm 간격으로 그리지 않고 형태를 찾아나가는 방법입니다.